4월 17일 날 영도제단에서 주님께서 설교 말씀 중에 단상으로부터 강하게 내려오는 감노 이슬성신입니다. 4월 17일 영도제단에서 주님께서 예배를 인도하실 때 내린 감노 이슬성신입니다. 이렇게 이슬성신이 맨날 내린 사람을 가지고 가짜라고 하면 되겠어요? 이슬성신 내리는 사람이 가짜고 안 내린 사람이 진짜라고 하면 그게 미친 사람이야? 정상적인 사람이야? 미친 사람들이죠? 그래, 안 그래요? 그래서 이슬성신 내리기 때문에 구세주요. 이슬성신 내리기 때문에 생미륵불이요. 이슬성신 내리기 때문에 정도령이죠. 그리고 이 사람의 성함을 봐도 이제 무리조자 밝으리자 별성자 밝은 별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걸 봐도 틀림없는 구세주죠. 바로 묵시록 2장 26절로부터 28절에 뭐라고 써있냐면, 이기는 자는 철장을 가지고 만국을 다스리라. 또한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. 이 사람한테 새벽별 줬어? 어? <laughs> 왜 말이 어중중해? 자신이 없어? 이 사람 이름이 새벽별이야. 새벽별이 밝은 별이죠? 그래서 새벽별을 주라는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안 이루어졌어요?
그대로 이루어졌죠. 그런데다 양의 해에 태어났고 양의 달에 음력 6월 달에 태어났습니다. 거기에다가 28일 별수날에 태어났어요. 별수는 별은 별인데 새벽 4시에 태어났으니까 새벽 별로 태어난 거죠. 그래 안 그래요? 그래서 이 사람의 이름을 지으신 분이 누구냐면 이 사람의 외할아버지입니다. 이 사람의 외할아버지는 옛날에 한학자였었고 옛날에 미국 유학을 갔다 오신 분입니다. 우리 외할아버지 옛날에 영어로 시부렁거리는 말씀 많이 들었어요. 날 업고 김포에서 부평까지 가시면서 계속 영어로 중얼중얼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당시에 그게 무슨 말입니까, 할아버지? 그거 영어야, 영어. 그게 무슨 뜻입니까? 넌 말해줘도 몰라. 그냥 가만히 듣고만 있어. 외할아버지가 무척 나를 사랑했어요. 얼마나 이쁘고 귀여우면 외손자를 부평에서, 김포에서 부평까지 업고 가시니 얼마나 노인네가 힘들겠어요. 그런데 외손자가 이쁘고 귀여우니까 무거운 게 아니라 가벼운 거예요. 그래서 업고 늘 춤을 추면서 걸어가셨어요. 그리고 김포에서 부평까지 업어다 주고 부평에서 2, 3일 지난 다음 또 김포까지 업어다 주는 겁니다. 이렇게 외할아버지가 이 사람을 무척 사랑했습니다. 왜 그러냐 하면 외할아버지는 이 사람이 신미생으로 태어났고 양띠달에 태어났고 별수날에 태어났고 새벽 4시에 태어났으니까 으뜸원자 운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금운입니다. 그러니까 외할아버지가 한학을 하신 분이라 당신 외손자가 이 세상에서 큰 일을 할 것을 아신 겁니다. 그래서 외할아버지가 나를 놓고 가면서 신신부탁하기를, 희성아, 내 너 내 말을 잘 기억해라. 네, 너는 절대로 앞으로 엄청난 큰일을 할 사람이야. 근데 이 말은 너의 아버지나 너의 엄마한테도 얘기하지 마라. 이걸 말했다가는 너는 죽는다. 너는 이 세상에 평범한 사람이 아니야. 어려서 이 사람을 그렇게 가르쳐줬어요. 그러니까 어려서 이 사람이 세상에서 큰일 한다는 걸 아는 거죠. 이 사람이 어려서 한 겁니다. 외할아버지는 이 사람이 태어난 해와 태어난 달과 태어난 날짜와 태어난 시간을 보고 금은으로 태어났으니 외할아버지는 옛날에 천도교를 믿던 분입니다. 바로 최제우 선생이 창시한 천도교를 외할아버지가 믿었던 겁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외할아버지가 믿던 그 줄기로 바로 우리 영생교 하나님의 성의 승리제단이 민족종교죠. 이게 바로 천도교의 줄기입니다. 아시겠습니까?